에돔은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먹고 사는가요? 거기에 뭐 농사를 질 수가 있습니까? 바다가 있습니까? 무슨 과일 농사를 짓습니까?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나라가 운영이 되나, 이 왕국이. 이 에돔은요, 통행세입니다. 통행세를 받아가지고 재정을 충당해서 왕국을 유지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어느 나라를 공격하는 겁니다. 동맹. 여기 오바댜에서도 나오죠. 이 동맹을 맺어가지고 이스라엘을 침공을 해서 거기서 이 재정, 돈을 갖다가 획득을 해 나갑니다. 하나님이 돈에 대한 거, 물질에 대한 거, 교만의 요소를 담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다. 교만이 속인 거예요. 이거는 단순히 교만한 게 아니라 교만한 것을 속여가면서 지탱해 나가는 에돔 왕국이었습니다.